네, 요즘, 어, 개한테 먹이는 구충제가, 어, 암을 치료했다라는, 어, 그런 사례 때문에, 어, 치료됐다는 그런, 어, 사람의, 어, 그런 영상 때문에, 어, 개 구충제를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더러는 위험할 텐데 염려가 많이 되고요. 어, 글쎄요. 어, 드시더라도 굉장히, 어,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어, 의사랑 상담, 어, 상의를 충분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겪은 얘기를 하나 하려고요. 어, 제가, 음, 고삼 때쯤에, 고삼 때쯤, 고삼 때부터 두통이 너무 심해서, 어, 제가, 어, 너무 고통이 심해서 힘들었었고요. 그 상태로 이제 대학교를 들어가서 그때도 힘들었었고, 또 군에 들어가서도 힘들고, 그렇게 한 십삼 년 동안 제가, 어, 얼마나 힘들었냐면, 그 당시에는 제가 믿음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뭐 치료를 위해서 기도한다든가, 어, 그런 방법을, 어, 쓸 수도 없었어요. 그렇게 군 생활을 마치고 또 복학을 하고, 어, 결혼을 하고 그렇게, 음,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, 어, 한 십삼 년 동안 그렇게 두통에 시달리다가, 어, 구충제를 한번 먹을까? 우리가 이제 사람들이 먹는 구충제 있잖아요. 구충제를 뭐 제가 워낙 먹었었는데 구충제를 하나 먹어야겠다. 글쎄, 어, 내 혈관에, 어, 기생충이 있나? 그런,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사람들이 먹는 구충제를 하나 먹었는데, 아, 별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음 날요. 절대로 이제 이것 때문에, 어, 이렇게 남용하지 마세요. 그래서 이제 다음 날 제가 하나를 더 먹었어요. 보통은 일주일 뒤쯤이나 한 십 일 뒤쯤에 하나를 더 먹는 건 몰라도, 어, 다음 날 먹는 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너무 두통이 심했기 때문에 혹시 내 뇌 혈관에 기생충이 있나? 그래서 혈관을, 혈류를 막다 보니까, 어, 혈압이 올라서 힘들었나? 그냥 단순한 생각에 사람이 먹는, 음, 구충제를 하나 더 먹었어요. 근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. 제 두통이 사라진 겁니다. 글쎄요, 뭐 제가 겪은, 실제적으로 겪은 일이라서 목사가 거짓말할 필요는 없잖아요. 제가 실제 겪은 일이라서 여러분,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을 좀 드-, 어, 드리고 싶고요.
어, 그래서, 어, 이 문제도, 이 문제도, 어, 약사랑 상의를 했으면 좋겠고요. 어, 혹시나 여러분, 여러분들 가운데, 어, 저처럼 두통이 뭐 이 년이든 삼 년이든 십 년이든 어, 그렇게 힘든 분이 계시다면 약사랑 상의해서, 어, 한 번을 드시고 다음날 하나를 더 드실 수 있다면, 어, 드시기 바라고요. 만약 의사가, 의사가 일주일 뒤에 드세요 그러면 일주일 뒤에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또 한 가지는 그래도 나는 너무너무 힘들어서 두통이 너무너무 힘들어서, 어, 저처럼 하나 더 먹어야겠다. 근데 그런 분들은 꼭 의사에게 혹시 그렇게 먹더라도, 어, 뭐랄까 부작용은 없는지 물어보시고 큰 부작용이 없다면, 어, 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대신에 꼭 의사랑 상의해서 그렇게, 어, 연, 어, 이틀을, 어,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제 경험담이니까 또 누군가가 의사랑, 어, 약사랑 상의를 잘해서, 어, 복용하신다면, 어, 도움이 될 줄, 어, 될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한 사람이라도, 음, 제가 올리는 영상 때문에, 어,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.